경남도 산불 피해 도민 위로 생성형 AI 활용 뮤직비디오 선봬. 경상남도가 최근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제작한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 봄은 언제나 그 자리에 Begin Again을 공개했습니다. 이 뮤직비디오는 지난달 산청과 하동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 주민들을 위로하고 희망을 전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영상은 한 남자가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여행의 순간들을 기록하는 여정을 따라가며 산청 원지강별로 벚꽃길, 남사 예담촌, 생초국제조각공원 등의 아름다운 풍경을 따뜻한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줍니다. 불에 탄 숲에서 희망의 꽃을 발견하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. 발라드 장르의 남녀 듀엣곡인 뮤직비디오의 노래는 인공지능 기술로 만들어졌으며 담담하면서도 따뜻한 위로를 전합니다. 경남도는 이 영상 공개와 함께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한 줄 위로 댓글 이벤트를 오는 18일까지 진행합니다. 참여는 경남도 공식 유튜브 채널 경남TV 영상 댓글을 통해 가능합니다. 경남도는 지난해에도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뮤직비디오 새로운 시작을 제작한 바 있으며 앞으로도 도내 숨은 관광지를 배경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뮤직비디오를 매달 한 편 이상 공개할 계획입니다. 장수환 경남도 홍보담당관은 이번 영상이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의미 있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.